너 얼굴 좀 가려봐, 폰으로. 이거 뭐, 목 너무 뺐다. 우와. 언니가 선글라스를 잘 안 낄 것 같아. 어, 괜찮. 응? 일부러 늦게 오는 거 아니야?
있을 건 다 있네. 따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화를 내.
야, 좀 찍게 나와봐.
마음 둘 곳 없는데.
마음 둘 곳이 왜 없어? 야, 그 벽.
미안하다. 미리 말한다.
천천히. 포케쉑. 시다.
택시 불렀대 삼십오 분 걸림. 적당히 시간 계산하고 음식 시켜.
음. 존맛.
돈맛.
와, 리얼 불맛 지린다.
응.
짬뽕 맛이 나냐?
응.
맺을걸?
It's only for you. Oh my god.
It's only for you, bitch. It's only for you, bitch.
Oh my god. Alex, it's me.
불어?
바로 이따 또 사진 찍을 거니까. 조가 세 개야.
예! Thank you. 혹시 찍고 있니?
아니, 이거 세워야 돼.
어, 이쁘다 언니. 머리 잘했다 오늘.
진짜?
응. Happy birthday, bitch.
내 뒤에서 좀 세워줄까?
Happy birthday, bitch.
Thank you.
자.
아니 생일 이거 모자 쓰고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젠먼.
이것은 Gentle Monster.
어, 개잘 어울려 언니. 거울 봐봐 빨리.
거울이 안 보이는데?
진짜 잘 어울린다.
없는데?
이쁘다.
거울 어딨어? 이거 고맙다 새끼들아.
이거
갈기갈기 찢어주겠어. 모양일지 몰랐거든. 근데 생각보다 탱글거리는 거야 이게.
어, 아니, 아니 아까 네가 들고 있는 불에 맞춰서 털어버려 대가리가.
없고.
Happy birthday 가지. 아, 그냥 대충 먹으면 안 되냐? 왜? 어, 맛있겠다.
잔을 기울이지 않아도 된다고. 야, 맛깔나게 잘 싼다.
어, 그거 싸지 말아봐 언니.
오, 오므린 거 봐.
그러고 있어봐.
이-
너네 손은 닦았니? 근데?
야.
손소독 티슈 일부러 가져왔는데?
나 할래 나.
걔는 이미 잔뜩 싸고 있고. 여기 줄게.
아, 졸라 맛있겠다.
아.
언니 되게 백댄서 같아. 댄서 같아.
핑클 백댄서 같지 않냐 오늘?
댄서 같아? 나 노제 같아?
그냥 헐벗은 새끼 같아.
이거.
음!
왜?
음!
음.
언니 생일상 해도 돼.
욕하지 말아야겠다. 유치원이 안 해줄 거잖아.
할 거야. 나 하는 법 알았어. 언니 진짜 구준엽 백댄서 같아. 아니야 진짜?
왜 뭐 했는데?
비유 봐. 비유 왜 이렇게.
아니고?
가랭이가 너무 넓어. 써볼래? 언니는 좀 클걸? 좀 크지 가랭이가. 유림아.
응, 크다.
와, 엄정화 같아.
아니 자꾸 옛날 가수
카페에서 카페 주인 아줌마가 연예인 일 하나 해갖고 그랬어.
아니야.
아니 처음에 연예계 쪽이라세요?
아, 그래?
그래서 모델인 줄 알았어요. 막 이랬어.
오늘 어쩌고 다녔길래?
진짜 다들 거대하다.
눈 왜 이렇게 작아?
야 많이 컸다.
네가 제일 컸어.
아?
그렇지 않아. 감자칩 부셔놓고
누구야?
타코라이스.
내 거 한번 보여줘야 되나?
음, 음. 내일 카이센동 먹으러 가지롱.
지만 처먹고.
맞아. 아, 너무 맛있는데? 아, 나 마지막 쌈.
진짜?
더 먹어.
우리 유지야?
내일 몰라 그냥 다섯 시까지 오라 했어 집에.
그럼 아침에 우리 국밥 먹자.
그래? 국밥이랑 틈새라면 먹을래?
음, 맛있겠다.
신림 틈새라면 맛있어.
우와, 이불을 드시네. 우와! 엄지로 미- 우겨 넣는 거 봤어?
넌 그것도 못하니? 냄새나는 말라깽이냐?
<laughs> 네가 좋아하는 크림치즈 잔뜩 넣었어. <laughs>
잠시만.
케이크도 한번 먹어봐. 유진이. 네가 좋아하는 크림치즈 잔뜩 넣었어.
혹시 내가 반지 이렇게 끼는 거에 불만 있는 사람?
응.
존나 많지.
너 남친이랑 방구 텄어?
응.
트름 텄어? 똥도 텄어?
응.
아니 그걸 안 터?
방구를 꼈는데 냄새가 난다면? 계정 떨어지지.
하긴 냄새나는 방구는 좀. 아, 난 근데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랑하는데 뭐 그게 더럽다게 느껴지나?
관리한 거지 그거는.
지금 남자친구도 뭐 쌈 끼면은 내 코 막고 그랬다? 근데 이제는 그냥 내가 알아서 막아.
<laughs>
그냥 서로 피 안 보려고.
아 어쩌란 말이냐 트위스트 투면.
우리 셋 다 내가 네 살일 때니까.
아, 그러네.
아니 그 내가 얘기 안 해줬나?
뭐?
아니 내가 어느 날 유치원.
Put your back into it. Put your back into it. Do your thing like it ain't nothing to it. Shake.